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 신인 이번 주 포토라인 설까? 네, 거짓 신인 수사에 대해서 경기북부 경찰청장이 속도감 있게 수사를 해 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소환이 불가피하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 거짓 신인이 요즘에 보면은 매일 방송을 하면서 불안감을 드러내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많은 신문들이 어, 지난주에 어, 포토라인의 설까 그리고 소환 불가피 이 부분에 대해서 기사를 계속 내보냈고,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에서도 계속 내보낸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경기 북부 경찰청장은 어, 이 교주의 휴대전화와 영상 등을 확보했고, 그리고 소환은 불가피하다, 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고발인이, 고소 고발인이 수십 명에 달할 정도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식품위생법 위반, 성추행까지, 또 정치자금법 위반 등등으로 에, 복합적으로 지금 고소 고발이 이루어진 그러한 정황이죠. 네, 이 교주는 계속 연일 방송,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무슨 영적 에너지를 줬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말 자체가 앞뒤가 안 맞는 거죠. 본인이 뭔데 영적 에너지를 줍니까? 네, 이자가 앞에서는 정치인 흉내내고, 그리고 뭐 기업인 흉내내고, 그러면서 뒤에서는 내가 우주만물 창조신이고 내가 천지만물 창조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대통령 선거 떨어지고 국회의원 선거 떨어지고 이백오십칠 명 국회의원 후보들 다 떨어졌죠. 이자가 전혀 영적 에너지가 없다라는 것이 증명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 에너지를 줬다, 이런 식으로 둘러대고 있는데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앞뒤도 맞지 않고 황당한 발언들을 내밀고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지금 경기북부 경찰청장은 속도감 있게 진행을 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월요일에 이때 압수수색이 이루어졌죠. 그리고 경찰청장이, 경기북부 경찰청장이 이례적으로 기자 간담회를 했어요. 네, 기자 간담회를 하면서 이 문제를 강하게 언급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경기 북부경찰청장은 성추행 부분은 속도감 있게 수사를 해 나갈 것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고, 어, 이자에 대한 소환은 불가피하다, 예, 불가피하지 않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소환은 불가피하지 않나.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이자에 대해서 이번 주에 소환이 이루어질 것으로 저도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경기북부 경찰청장이 속도감 있게 에, 진행을 하겠다. 네, 그 중에 이제 여성 추행 문제에 대해서는 빠르게 진행을 하겠다라는 거죠. 네, 뭐 전에는 이십이 명이 고소를 했는데 일곱 명이 취하해서 십오 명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경기북부 경찰청장은 이십삼 명이 고소장이 들어온 상황이다. 열일곱 명에 대한 조사를 마쳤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압수물에 대한 분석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지 않았겠는가. 물론 이제 수사를 하고 그리고 고소인들의 진술을 들어보면은 어느 정도 이들의 이 증언이 굉장히 신빙성이 있기 때문에 또 재판부에서도 법원에서도 압수수색을 허락한 게 아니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아니면은 뭐 압수수색이 남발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압수수색이 진행이 됐고 거의 일주일 정도면은 이제 압수물에 대한 뭐 분석 그리고 증거들을 많이 찾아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거짓 신인에 대한 소환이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더불어서 압수물을 분석했는데 너무나 충격적인 사실들이 등장하게 되면은 이자에 대한 구속영장을 통해서 구속이 빠르게 진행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거짓 신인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계속 지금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하는 행동들을 끊임없이 하고 있는 이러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신도들, 본인이 이제 재림 예수다라고 얘기하니까 신도들한테 겁을 주는 거죠. 내가 이 백이십억 광년 떨어진 외계로 매일 가는데 그 외계에서 안 돌아올 수도 있다. 이 얘기는 뭡니까? 어, 자기 몸에 안 돌아온다 그러면 그 몸이 죽어 있는 상태가 되는 거겠죠. 자기들 세계 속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신도들은 더 불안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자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리고 천지창조신이다. 우주관리자다. 이런 거짓말을 해대고 있기 때문에 이자에 대해서는 빠르게 구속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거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반사회적인 종교 이 교주들의 말은 절대 진리 그리고 절대 명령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신도들에게는 어, 이거는 뭐 굉장한 충격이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일반 사람들은 그냥 웃고 넘어갈 수 있겠지만 신도들 입장에서는 어, 이 교주가 어, 백궁에 가가지고 백이십억 광년 떨어진 에, 그 백궁에 가가지고 안 돌아오면 어떡하나라는 그런 불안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런 속에서 이 교주는 계속해서 정회원 십만 명 빨리 모집해야 된다. 어, 그러면서 매달 이십억 이상이 들어오게끔 이 재정 안정성을 강요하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간접적인 강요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안 돌아올 수 있다. 내가 응? 어, 백궁에 가서 안 돌아올 수 있다. 내가 몸에 들어오는 게 싫다. 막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간접적인 강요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상당히 어, 이 불안해할 수 있는 거예요. 신도들 입장에서는 불안해할 수가 있는 거죠. 불안해하고 에, 그러한 부분들이 작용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이런 부분들 참 안타까운 그러한 에, 상황이다. 에, 그래서 이자에 대한 에, 구속 이러한 부분들이 빠르게 에, 진척이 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된다. 그리고 뭐 일반 신도들 입장에서는 천국 가는데 삼백만 원, 지옥 갈 수는 없잖아요. 그 신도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그것이 천국 가기 위해서는 천국 명패를 한다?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은 그냥 웃고 넘어가지만 신도들 입장에서는 그 굉장한 심리적 압박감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간접 강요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어 이게 뭐 빨리 이 신도들 뭐 가족이고 뭐고 다 천국에 보내야 되는데, 그런데 늦출 수가 없는 거죠. 네, 이러한 부분들이 작동하고 있는 것이죠. 네, 거기에다가 축복, 또 본인이 뭐 사람이 죽어서 남는 것은 축복과 어, 그리고 이 백궁 티켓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천국 티켓밖에 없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자에 대해서는 어, 빨리 포토라인에 세우고 그리고 모든 부분을 검증해 가지고 구속영장을 빠르게 청구하고 구속이 이루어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